준비되니? 갈게. 자, 유닛 십팔의 practice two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once 하면 예전에라는 의미의 부사야. 자, 예전에 나는 면접 봤었는데 law student, 법학생을 면접 법학생을 면접 봤대네. 그러니까 법학 공부하는 학생이지. 어떠한 학생이냐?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이 있는 법학생을 면접 봤었대. 뭐 하는데 관심이 있었냐면은 in 다음에 전치사 나와 있다 보니까 동명사 형태로 받았는데 뭐 하는데, 일하는데 관심이 있었대. 근데 오직 어디에서 일하는 데만 관심이 있었냐면은 where he could use his proficiency. 이게 실력이란 얘기거든. 자신의 실력을 사용할 수 있는 곳에서만 일하기를 아 자신의 실력을 사용할 수 있는 곳에서만 일하는 것에 관심 있는 법학생을 인터뷰했었대, 예전에. 근데 얘 실력이 뭐에 대한 실력이었냐면 보니까 뒤에 나와 있네. The Mandarin dialect of Chinese language. 자, 일, 중국 하면은 워낙 땅덩이가 크다 보니까 언어들이 더럽게 많잖아. 그 중에서도 가장 표준어, 그게 바로 만다리안어인데 그거 북경 표준어야. 북경 표준어. 그래갖고 중국 언어의 북경 표준어 실력을, 자신의 실력을 사용할 수 있는 곳에서만 일하는 데 관심 있는 법학생을 인터뷰했었대. 그러니까 난 북경 표준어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직장에서 일하고 싶다. 그런 입장인 거지. 자, it was obvious to both of us that. 자, it이 당연히 가주어, 그 다음에 that이 진주어. 자, 진주어 내용이 obvious, 분명했습니다. To both of us 하니까 우리 둘 다에게 분명했대. 뭐가? The interview, 이 인터뷰가 would not result in. 자, would not 하면 뭐뭐 하지 않을 거야. result in 하니까 뭐뭐로 이어지다라는 의미지. Job offer. Job offer로 이러, 이어지지 않을 거라는 것이 우리 둘 모두에게 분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요구하는 직원상이나 이 사람이 요구하는 회사상이나 서로 맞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 인터뷰 해봤자 서로 맞지 않을 거라는 걸 우리 둘 다 알고 있었대. But 하지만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he was so enthusiastic about training in Chinese and his work in 판문점 Korea. That 이런 거 나왔네. 자, so that 구문인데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는 얘기지. 자, 하지만 이미 이 회사에 취직되지 않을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그는 매우 열정적이었대. 뭐에 대해서 열정적이었느냐? 트레이닝, 훈련했던 것에 대해서 in Chinese. 자, 중국어를 훈련하고 그리고 한국에 있는 판문점, 저기 휴전선에 있는 그 판문점에서 일했다는 것에 대해서 매우 열정적이어서 그것은 result in 역시나 뭐로 이어졌냐면은 one of the longest interview, 가장 긴 면접 중 하나로 이어졌대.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 중에서. 그러니까 이미 떨어질 거 다 알고 있는데 이 사람이 자기가 어떻게 중국어를 배웠고 그리고 한국 판문점에서 일했고 이런 것들을 아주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면접 시간이 너무 길어져 버려서 내가 지금까지 했던 면접들 중에서 가장 긴 면접들 중 하나가 되었대. He was enthusiastic. 그는 매우 열정적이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서, 그의 관심에 대해서 나에게 이야기하는 것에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I was enthusiastic. 나도 역시나 열정적이었는데 뭐 하느냐 열정적이었느냐? 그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우느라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신나서 이야기하고 나는 또 신나서 그걸 듣고 서로 이런 상황이었대. 그러다 보니까 as a result, 결과적으로 even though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the goal each of us sought a job offer. 자, 목표는 목표인데 어떠한 목표냐? 우리 각자가 sought했던 목표. 여기서 sought라는 거에 원래 원형 형태가 뭔지 알지? 얘들아? seek이야, seek. S E E K, 추구하다라는 의미. 자, 우리 각자가 추구했던 목표. 그 목표가 즉 뭐니? Job offer, 일자리 제안이지? 자, 우리 둘 다, 우리 각각이 추구했던 그 목표인 일자리 제안은 was not achieved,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this interview, 이 면접은 stand out as, stand out 하면은 눈에 띄다. 물론 일자리 제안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지만 이 면접은 뭐로 눈에 띄었느냐? One of the most memorable, 가장 기억에 남는 면접들 중 하나로 눈에 띕니다. 어떠한 면접? 내가 지금까지 봐왔던 면접. 그리고 그것은 이 면접이 이렇게까지 기억에 많이 남는 것은 오로지 because of 뭐 때문이냐? 그의 열정 때문입니다. 떨어질 걸 알면서도 아주 열정적으로 자신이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던 그 모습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억에 많이 남는데. 자, I have recommended him. 나는 그에게 추천했습니다. 뭐를 추천했느냐? 몇 개의 회사들을 추천했습니다. 근데 그 회사들은 어떤 회사들이냐면은 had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International Department 하니까 국제 부서를 가지고 있는 몇 개의 회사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왜냐면 그 국제부서로 가갖고 이 판문점에서 근무했던 경험이나 이런 북경 표준어를 사용하는 이 기술이나 이런 걸 활용하고 열심히 일하라는 의미로 국제부서가 있는 회사들 몇 개를 추천해 주었고 I still keep him in mind. 나는 여전히 생각이 납니다. Years later. 여러 해가 지난 후에도. 뭐 열정적인 어떤 한 법학도와의 면접 에피소드를 쓴 글이었네. 자, 그러면은 이것도 또 중요 부분 체크해 보도록 하자. 자, 여기 나와 있는 was는 앞에 있는 law student와 수일치되는 부분이겠지. 그리고 which냐 where이냐 고를 때는 뒤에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그 절의 완전성 여부를 보고 판단해 준다는 거 기억하고, 그 다음에 it that이 지금 강조구문. 그리고 참고로 요 obvious가 뭐가 되는 거냐면은 주격 보어가 되는 거거든. 우리 알다시피 보어는 형용사 또는 명사가 할 수 있어. 그래서 obvious 나와 있네. obviously 하면 안 되겠지. 형용사가 나와 있다는 거 알아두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 so that 구문 얘네들이 세트처럼 갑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 다음에 even though 뭐뭐일지라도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란 얘기고 여기 지금 동사가 그 job offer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수동의 의미로 나와 있는 거겠지. 그 다음에 because of 늘 because와 비교해서 알아두도록 할게. 자, 요 정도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